자, 오늘은 이제 솔로몬의 어, 그, 그 기록이 어, 전도서, 또 아가서, 잠언 세 권이 있는데요. 그 중에 아가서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번 그 아가서 이제 우리 그 말까지 이제 묵상하게 될 터인데 사월 말까지요. 또 이 시간을 통하여서 어, 풍성한 어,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생겨나게 될 것을 기대합니다. 자, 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일 절 읽고 시작하겠습니다. 일 절, 솔로몬의 아가라. 자, 음, 여기 아가라는 표현이 나왔는데요. 솔로몬의 뭐 아, 아기를 낳았다 이런 뜻은 전혀 아니고요. 여기 아자는 빼어날 아자입니다. 아, 그래서 아가라는 것은 그 영어로 보면 Song of Songs라고 되어 있는데요. 노래 중에 노래라는 뜻입니다. 아, 솔로몬은 하나님으로부터 전무후무한 지혜를 받은 것에 대해서 성경에 계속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가 삼라만상에 대해서 삼천 개의 잠언과 천오백 개의 노래를 만들었다고 또 성경에 아예 적시해 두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아가는 그 많은 노래 중에서 노래 중에 노래라는 이름으로 이제 그 뽑아놓은 것입니다. 이것은 문학적으로도 또 감성적으로도 영적으로도 솔로몬의 그 뭐랄까요, 하나님 주신 솔로몬의 어, 지혜의 극치를 보여주는 그런 성경입니다. 어, 그래서 어, 사실은 우리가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근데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 없다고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사실은 거의 무의미합니다. 솔직히 미술관에 가도 정말 세계적인 대작 앞에 서도요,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는 정말 그냥 뭐 예를 들면 인증샷 정도는 찍겠지만 거의 의미가 없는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 노래 중에 노래도 이해하는 만큼만 보입니다. 그리고 이해하면 할수록 감탄하게 됩니다. 이번에 어 이제 특새 기간에 아가, 이 아가서를 다 다루지는 않습니다. 사월 말까지 가는데 특새 때 여러분 지티의 맛을 보고는 이 우리 아가서 마칠 때까지라도 우리 꾸준히 이 말씀 앞에 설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이건 정말 어, 걸작 중에 걸작인 어, 지혜가 담겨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근데 미리 어, 스포를 좀 유추를 하자면, 아가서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이라는 여인을 만나서 연애하고 결혼하고 사랑을 성숙시켜가는 과정을 빗대어서 쓴 노래입니다.
어, 내용을 보면 사랑이 어떻게 움이 트고 사랑에 또 어떤 위기가 찾아오고 그런데 그 위기를 극복하고 그 사랑을 어떻게 완성해 가는지에 대한 아주 섬세한 묘사가 들어있는 노래입니다. 또 사실 내용을 보면 사실 이제 같이 어, 읽기에는 조금 민망할 정도로 결혼 안에서 나누는 남녀 간의 사랑에 대한 기쁨도 찬란하게 묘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성경이 될 수 있었는지 내용을 알지 못하면, 그래서 아가서는 사실 지금도 좀 논란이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정경이냐, 이게 어떻게 성경이냐, 약간 이거 외설적이지 않냐, 이런 말까지 있는 책입니다. 그런데요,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성경에 보면 진실한 남녀 간의 사랑이야말로 교회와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가장 잘 표현해 주는 것이라고 끊임없이 반복하고 있습니다. 애틋하고 순수한 남녀 간의 사랑은 하나님과 신자의 사랑이 어떠해야 함을 가장 그 이해할 수 있게 보여주는 예표이기도 합니다. 구약 성경에 보면 하나님과 또 신자와의 관계를 부부관계라고 표현하는 것이 많음을 보게 됩니다. 이사야서 오십사 장 오 절에 보면 이는 너를 지으신 이가 네 남편이시라. 그 이름은 만군의 여호와이시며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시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남편과 아내의 관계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신약에서도 마찬가지죠. 요한계시록에 보면 예수님과 성도와의 관계에 대해서 신랑과 신부의 관계로 묘사하고 있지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에 보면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기약이 이름으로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라고 이야기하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들어갈 그의 신부다라고 묘사하고 있기 있습니다. 또 신랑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는 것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이 절에 보니 또 내가 보매 거룩한 성 새 예루살렘이 하늘로부터 하늘에서 내려오니 그 준비한 것이 신부가 남편을 위하여 단장한 것과 같더라. 어, 우리가 그리스도를 위해서 준비한 것이 마치 신부가 남편을 위해서 단장한 것 같은 모습이다. 그것이 우리 개인이 교회가 거룩해진 새 예루살렘이 된 모습이다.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아가서는요, 그리스도와 신자와의 사랑에 대해서 가장 잘 보여주는 책이고, 또 우리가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사실 너무 어, 적고요, 또 너무 섬세하지 못합니다. 이런 점에서 이 노래 중에 노래를 배울 때에 그리스도를 향한 로맨스가 크게 풍성하게 회복되어질 것입니다.
한편 어, 여기 솔로몬의 아가의 주인공이 솔로몬과 술람미 여인이라고 했는데요. 술람미 여인이 누구냐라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한 두 가지 정도 설이 있습니다. 술람미라는 여인은 그러니까 솔로몬의 이상형으로, 사실 술람미하고 솔로몬에서 초성이 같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솔로몬이 사랑하는 여인이라는 어떤 이상, 어, 이상형을 설정해 놓고 그것을 이제, 어, 이렇게 이상적인 사랑에 대해서 썼다, 이렇게 또 이야기하기도 하고요. 다른 설은 어, 이 술람미 여인이 이스라엘 어, 조금 북쪽에 가면 수넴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술람미 여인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술람미라는 것은 수넴 여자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수넴 여자라는 어, 실존하는 어, 인물이다라고 이야기하는 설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 제가 보기로는 이상형으로서의 어떤 여성이 아니라 수넴 여자 실존 인물로 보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도 그 제가 이스라엘의 그 수넴 지역에 갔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 수넴 여인을 좋아합니다. 여기 술람미 여인도 수넴 여인이지만 사실 엘리사에게 침상과 또 책상과 촛대와 의자를 준비해서 그의 사역을 도왔던 어, 지혜로운 여인이 술람, 아, 수넴 여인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수넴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혼자 수넴 지역으로 갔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도상의 수넴이라는 곳에 갔더니 어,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바대로 그 표지판이, 도로 표지판이 술람이라고 돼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지도상의 수넴인데 갔더니 술람이라고 돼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 지역이 수넴이냐고 술람이냐고 하니까 두 개가 같다고 이야기하는 것을 제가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제 이스라엘 북부의 산지에 있는 조그마한 수넴 어, 그 출신의 여인으로 또 그 술람미, 아니 수넴 여인이 그 솔로몬을, 아니 저기 그 엘리사를 공개했잖아요. 사실 이제 거기 가보면 어, 이 수넴 여인의 그 이제 그 우물도 이렇게 이제 그 지금도 그 표지판과 함께 그곳에 있는데요. 어, 그 경건한 어, 전통이 이제 그 이제 이들에게 있는 그런 이제 귀한 믿음의 어떤 여인으로 보입니다. 자, 이 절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자, 여기 이제 아, 아가서를 읽을 때 조금 이제 그 유념하셔야 되는 것은 나하고 너가 나오는데 어떤 부분은 나가 술람미 여인이고 또 어떤 부분은 나가 솔로몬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서로 이제 그 돌림 노래처럼 술람미 여인이 이야기하다가 또 수넴 여인이 이야기하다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한글 성경만 보면 이게 이제 문단을 안 나누니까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이제 그 쉬운 성경이나 혹은 어 공동 번역이나 이런 데 보면 이제 술람미 여인 파트 또 솔로몬 파트 이렇게 좀 구분을 해 놓아서 조금 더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여기서 내게 입 맞추기를 원하니 시작하자마자 단도직입적으로 이야기하는 여기 내게는 술람미 여인을 이야기합니다. 술람미 여인이 시작하자마자 솔로몬에게 나한테 입맞춤 해주세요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이유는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낫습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아주 대담하죠. 어, 그 향기로운 달콤한 포도주, 취하게 하는 포도주보다 당신의 사랑이 더 귀합니다 라고 하면서 솔로몬을 향해서 찬사를 보내고 그러니 나에게 입맞춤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솔로몬을 향해서 염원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고백할까요? 삼 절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솔로몬의 입맞춤을 원하는 이유는 어, 너의 기름이 향기롭고 아름답고 너의 이름이 또 향기름같이 향기롭고 아름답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어, 솔로몬의 입맞춤을 원하는 것은 솔로몬이라는 사람, 그의 이름 속에 담겨있는 그의 인품, 그의 신앙이 어, 너무 향기롭고 너무 아름답기 때문에 마치 향수를 쏟아놓은 것 같은 어, 고귀한 향기가 나기 때문에 당신의 사랑을 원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어, 여러분, 어, 이렇게 고백하고 나서 오늘 사 절 한번 가볼까요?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이제 입맞춤 해달라고 이야기하고 그 이유는 당신은 너무 아름다운 분이세요. 당신은 당신의 그 인품에서 흘러나오는 그 향기는 향기름보다 더 고귀해요 라고 이야기하면서 어, 나를 어, 당신의 방으로 이끌어 달라고 어, 당신과 어, 사랑을 나누고 싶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소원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당신의 사랑은 포도주보다 더 더 친해서 당신을 기뻐하고 당신을 즐거워하고 당신을 사랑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고, 아니 당신을 기뻐하지 않고 당신을 즐거워하지 않고 당신을 사랑하지 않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 그 시작하자마자 엄청 강렬하죠. 뜨거운 사랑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술람미 여인이 지금 솔로몬에게 얼마나 깊이 빠져 있는지를 보게 됩니다. 얼마나 사랑하고 있는지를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경을 볼 때 한 가지 좀 유념해서 보십시다. 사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어, 여디디야, 내게 사랑받는 자라는 어, 축복의 이름을 받게 되고요. 솔직히 말하면 어, 솔로몬은 저주받은 자, 내게 미움받는 자처럼 보였을 것입니다. 어, 불륜이었던 어, 그 우리아의 아내를 통하여서 어쨌든 낳은 아들 아닙니까? 그리고 위에 형들도 많기 때문에 사실은 그가 왕이 될 가능성은 전혀 없는 배척받을 서자 위치였을 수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여디디야, 내게 사랑받는 자다라는 이름을 주시고요. 하나님께서 그를 왜 사랑받는 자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상처가 많기 때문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바로 설 수 없기 때문이겠죠. 그랬더니 또 그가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었을 것이고, 또 의지하고 부르짖으니 하나님께서 지혜를 주시, 어, 주셨을 것이고요. 또 지혜를 주시고 나니 그가 진정한 지혜를 받았기에 그의 인품도 그의 신앙도 정말 아름다웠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얼마 지나지 못해서 솔로몬의 인품도 망가지고 솔로몬의 사랑도 추잡한 쾌락으로 퇴색하게 되었음을 우리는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술람미 여인의 솔로몬을 향한 고백이 성경이 되는 이유는 술람미 여인은 우리를 상징하고 솔로몬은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솔로몬은 망가졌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인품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영원합니다. 그럴진대 술람미 여인이 지금 솔로몬에게 보내고 있는 찬사와 염원과 비교할 수 없는 찬사와 염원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야 합니다. 예수님의 입맞춤을 원해야 합니다. 여기 입맞춤이란 단어는 사실은 어, 성경에서 예배라는 단어가 원어로는 입맞춤입니다. 우리 예배할 때마다 예수님과의 입맞춤을 사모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그분의 향기로운 인품에 취해야 합니다. 그분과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이 우리의 최고의 갈망이 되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육 장 이십이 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만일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아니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고린도 교회에 마지막으로 편지를 마치면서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님 빨리 오십시오. 마치 술람미 여인이 어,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라고 고백하면서 주님과 온전한 하나됨, 하나님 나라, 이 방은 또 천국을 상징하겠죠. 천국을 너무너무 사모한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그 앞에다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그분을 기뻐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즐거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사랑함이 마땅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받음이 마땅하다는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에 수많은 문제가 있었던 이유의 근저에는 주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많았기 때문이죠. 주님보다 사랑하는 것이 많으면요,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그거 자체가 저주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영혼이 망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를 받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사랑하면 우리 주여 오시옵소서, 주님을 더 갈망하게 되고 주님과의 만남을 갈망하게 됩니다. 오늘 우리 아가서의 이 시작 앞에서 술람미 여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참 아름다운 사랑의 노래, 노래 중의 노래를 저희들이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어, 노래가 어, 이 고백을 통하여서 우리의 고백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어, 그리스도를 향한 로맨스가 이 어, 책을 통하여서 우리의 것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고 소원합니다. 오늘 술람미 여인이 그, 어, 솔로몬의 사랑을 사모하는 것, 솔로몬의 그 인품을 노래하는 것, 솔로몬과의 하나됨을 갈망하는 것 이상으로 우리가 참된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며 노래하며 갈망하는 저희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또 살아가면서 최고의 소원은 아멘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여야 함을 고백합니다. 그런 자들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살아드리는 저희들이 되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